Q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반갑습니다. 자, 가면 갈수록 이 Q.PLAY 퀴즈에 참여한 친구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칭찬합니다. 자, 지난주에 정답을 알려드려야겠죠? 예수님이 치유하셨던 그날은 언제인가? 많은 친구들이 정답을 맞춰줬어요. 정답은 바로 안식일이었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제 빠르게 이번 주에 문제를 내야겠죠? 아시다시피 난이도가 올라갔습니다. 자, 무슨 요일인지는 알려드리지 않을 건데, 자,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의 이 말씀을 유대인들이 이해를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봐요. 예수님, 당신의 몸을 먹어야 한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저희가 어떻게 예수님 먹을 수 있어요? 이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너희들이 내 이것과 이것을 먹지 아니하면 영생을 얻을 수 없다. 나의 이것과 이것을 먹어야 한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동그라미가 하나씩 있는 거 보니까 뭔가 힌트가 되는 것 같죠? 이 말 뜻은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거듭나고 예수님을 믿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이었는데요. 이 두 단어는 무엇일까요? 자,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선생님에게 연락주세요. 그럼 이번 주도 모두 화이팅 하시고 다음 주에 만나요. 큐 플레이!